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경. 아, 이쿠, 앙자.
이번에는 벌 시뮬레이터를 보여드리겠어요.
로블록스.
구독과
눌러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
사랑해요. 빵. 시작합시다. 이쪽으로 오시죠.
벌꿀 시뮬레이터.
벌꿀 시뮬레이터입니다.
내가 많이 해놨다.
꿀 만들기에 들어갔군요.
대장벌 있다.
누가 대장벌이에요?
여기 중앙에 있는 놈이다.
아, 노란색?
2대2. 제가 여기 검은 곰이 있거든요. 여기 보이죠? 얘. 야, 꿀 먹고 싶어! 라고 지금 소리치는 여기 곰 있죠?
지금 곰 아니에요, 곰?
네. 지금 얘가 아까 꿀 먹고 싶어!
네.
라고 있잖아요. 막 이제 인사하고 있죠.
네. 오, Hi, hi.
Hi, 캐스터 받으러 와! 라고 지금 막 소리치고 있죠?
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이 은색알을 지금 3, 2, 1, 액션!
정, 빠밤.
빠밤! 빠밤!
바쁜 벌. 이 벌은 굉장히 바쁘답니다. 일벌입니다, 일벌.
네.
오, 5G네요, 5G.
예. 두두두. 먹어. 뚜뚜뚜뚜.
음악이 굉장히 단조롭네요. 빡빡, 빡, 뿡, 뻥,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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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뿡, 빵, 빵, 뿡, 뿡, 빵, 빵, 띵띵, 땅땅, 띠링, 띵, 뿡, 빵, 뿡, 빵.
뚜뚜. 맞아요. 아, 일단 이거 꿀이나 만들고 갈게요. 벌들아, 일해라. 이 장면이 제일 멋있죠?
이 벌, 꿀 만드는 중이에요? 휴휴, 이 아이씨는 누구예요?
제 캐릭터예요. Hi.
Hi.
하이로.
Hi. 짱구맨 아닌데요?
짱구.
뭐예요? TY, 뭐, JQW, 뭔 뜻이에요?
이름인데요. 막 지었는데요? <laughs> 에라 모르겠다.
네. 막장 드라마입니다. 막장 드라마.
삐.
지금 꿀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왜 꿀 생산 정지라고 되어 있어요?
네.
아, 탭을 눌리면
네. 이제 끝났다.
꿀 생산이 중지됩니다. 꿀을 생산하려면 꽃밭에서 꽃가루를 수집해야 됩니다.
저 스틱. 저기 막 지금 이게 원래 다 영어였는데 이게 한글 패치가 돼가지고 지금 다 한글로 나오는 거야.
가자, 가자, 가. 가자, 가자. 찾아가자.
저기요, 조용히 해보세요. 설명 좀 한다고요. 아니, 원래 이게 한글어가 아니라 원래 영어였는데 이게 갑자기 한글어가 됐어요.
네. 누군가가 또 작업을 해 주셨네요.
제작자요.
제이덕스요?
제작자인데.
제이덕스 제작자예요?
제작자가 했어요. 저기 왜 제작자가 한 명 있죠?
네.
저기 제작자랑 저기 30지역이 하나 있는데 저기 저 아래도 하나 있죠.
저분이에요? 네.
근데 저 여기 스틱버그 보이세요?
네.
얘가 원래 스틱버그인데 스틱버그만 있잖아 한글로 이제 뭐를 먹였어요. 막대벌레. 그래가지고 원래 스틱버그 챌린지인데 막대벌레 책을
아, 스틱 버거니까 막대벌레 맞네요.
네, 그래가지고 막대벌레 이렇게 막대벌레 있잖아.
스틱버거.
막대벌레 챌린지가 된대요. 원래 스틱버그 챌린지인데.
아, 맞네요.
뚜뚜뚜뚜
뚜두룩 뚝 띡딱 띡딱 뚜루루룩 뚝 띡딱 띡딱 뚜루룩 뚝 띡딱 띡 띵 두라릭 딱 띡딱 띡딱 띠리릭 딱 띡딱 띡딱 띠리릭 딱 띡딱 띡딱.
뚜딱뚜딱. 초보시네요. 하염. 그리고요, 어떤 사람은 벌이 40마리예요. 50인가? 60인가?
짱구님 몇 마리예요?
저요, 한 몇 마리지?
7마리?
7마리, 8, 10마리, 10마리.
10마리. 아, 10마리지.
이제 저희가 열렸어요. 지금 5지역을 지나서 지금 저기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응?
저기서 지금, 저기도 상점이 있는데,
이제 꽃가루를 따러 갑니까?
봐봐, 10지역이 지금 초록색까지 됐죠? 오케이, 나이스.
응?
가자, 가자!
아, 이게
가자!
가자, 가자.
갑니다. 출발.
풀쩍풀쩍 뛰고 있는 신짱구님.
예.
풀쩍, 풀쩍. 무슨 달나라의 우주인 같은데요? 풀쩍.
달려.
암스트롱 아저씨 같이 생겼어요.
닐 암스트롱.
암스트롱.
닐 암스트롱.
아, 닐 암스트롱인 거 알고 계시네요.
와, 이제 앞에 왔습니다.
대단히 유식합니다. 우리 신짱구님. 이런 지식을 다 어디서 얻었나요?
들어갈까요?
유튜브에서.
들어갈까요?
들어갑시다.
3, 2, 1, 0.
2, 1, 0.
슝. 입장! 축하! 박수! 와우. 상점이 또 있네요.
와우.
뚜다.
샵에 왔습니다. 뭐,
저기 달팽이 집이 있는데 달팽이 체력 좀 보고 올까요?
네,
저기 요게 달팽이 집이래요.
네,
제가 이 게임을 좀 유튜브로 많이 봐가지고 좀 뭐가 어디 뭔지 알아요.
네.
좀. 달팽이 체력이 2,500이 뭐 3천만 원으로 바뀌었는데?
갑자기 1000이 올랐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큰 곳밖에 없어가지고 여기가 제일 좋은 데래요.
빨리,
이 달팽이가 있으면 이게 수집이 좀
빨리 꽃가루를 땁시다. 이 벌들이 꽃가루를 먹고 그걸 똥으로 내는 게 꿀 아니에요?
뭐야, 굴루를 찾았어요. 굴루.
벌들의 똥이 꿀 아니에요?
아니,
입으로 토해내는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네.
똥 얘기하지 마세요. 시청자들 밥 먹고 있는 분들은 똥 얘기한다면 제가 이제는 귀를 막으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벌들이 꽃가루를 먹고 토해난 걸 우리가 먹어요.
아니, 그런 거 말할 거면 저한테 먼저 말해주세요.
네, 알겠어요.
그래야 제가 그렇게 시청자분한테 말.
벌써 이렇게 화면이 돌아가서 잘 촬영이 안 됩니다. 화면을 좀 돌려주세요, 장군님.
뚱땅. 제가 화면을 움직이는 거예요. 아, 살려줘!
화면이 좀 이렇게 돌아와야 되겠어요.
사마귀랑 장수풍뎅이한테 지금 제가 잡혔어요. 안 돼, 살려줘!
헐, 돌아가셨습니까?
나 죽장.
조심해야지, 그러니까.
나 죽는다, 짱. 나 죽장. 죽는다.
근데 뭐 사람인데 뭐
깨꼬다. 깨꼬다.
사마귀한테 물려 죽었어요? 뭐 그래 사람이
어이. 여기가 어디지? 아, 잠깐만. 전 빨간색.
악마벌한테 당했나요?
얘 전설.
뭡니까?
전설. 빨간 색깔 전설.
아, 빨간색 전설. 그걸
게이드로. 뚜뚜뚜뚜뚜뚜.
짱구님이 획득했나요?
근데 지금 요쪽은 그냥 난리, 벌이 그냥
짱구님이 아까 악마벌을 획득한 거예요?
또 그냥. 네.
오, 축하합니다. 굉장히 집중력 있게 보입니다. 응? 와, 콧구멍밖에 안 보입니다.
빨리 빨리 들어가세요.
네. 콧구멍만 보입니다. 콧구멍.
네, 지금 허니가
네. 얼만큼 있어요?
6666.
6666. 와, 6이 4개나 있어요.
<laughs>
악마의 수인데, 666.
아닌데, 444인데요?
6, 666, 666 악마의 수라고 했어요.
아니요, 444 안 돼요.
빨리 빨리 넘깁시다. 빨리 6667까지 빨리 갑시다.
지금 가봐도 666 뭐냐? 가봐도 66 뭐냐?
가방도 666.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뭔 뜻이에요?
아니, 가방에 들어있는 허니가 66이라니까요.
네.
현실.
온통 6이네요.
퀘스트 받을게요.
지금 1000리터 중에서 66리터가 지금 있나 봐요.
지금 빨간 색깔 레드개를 수집하세요. 가자. 아니, 왜 또 말 걸어, 이 돼지야. 정말.
돼지 아니고 곰 아니에요?
여러분한테 한 거 아니에요.
곰이에요.
뚜따뚜따. 네,
띠리릭 틱틱탁 틱탁 띠리릭 틱틱탁 딱 띠리리 삐딱 삐딱.
근데 지금 왜 제가 저 곰 퀘스트를 하냐면요.
네.
저 곰이 곧 있으면 gold egg 있잖아요.
네.
금색깔 알죠?
네.
금색깔 egg를 주는데 에픽이랑 전설을 줄 확률이 높대요. 그리고 저기는 star amulet에서 얻을 수 있는 곳이에요.
뭐예요? 뭐예요?
Star amulet.
스타 amulet?
Star amulet.
Star amulet?
네.
뭔 뜻입니까?
근데 지금 저도 몰라요. 무슨 amulet이 있다고는 들었는데. 뚜두두
딩딩디디딩.
뚜뚜뚜뚜뚜.
아직 6666에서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 허니를 팔지 않았기 때문이죠. 뜬. 예, 쿨한벌. 갈색곰한테 왔고요. 야, 갈색곰아, 갈색곰아. 마이크 없니? 안녕하세요. 난 갈색곰이에요. 노예지에 들어본 적 있나요?
여보세요? 로얄 자리를 주세요. 뭐, 그게 뭐 이리 빨리 가요?
4시간? 갈색곰과 대화.
갈색곰.
응, 갈색곰, 민들레 꽃밭. 8,500이랑 지금, 오케이. 네, 민들레 꽃밭에 갑니다.
또 갑니까? 출발! 출발합니다. 짱구님. 아이쿠 방자님께서 출발했습니다.
축하한다.
축하한다. 뭐 축하해요?
민들레 꽃밭.
저 하얀색 저 눈가리는 누구예요? 금방 걔들요. 꽃이에요?
아, 설마. 아니, 저기 가야 돼.
빨리 가자.
잠시만.
다 왔다. 북냐 북냐.
왔다. 화이팅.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초보 지역에서 가장 좋은 무기, 가장 좋은 가방, 그리고 신발까지 있어요.
어디서 득템했나요?
아니, 허니 주고 샀죠. 다 허니. 여기 다 허니가 돈이에요. 아, 근데 벌써 15분이네요. 좀 이따가 빠이빠이 할 시간이 벌써. 제가 그리고 오늘 클럽 가입하려고 했는데 클럽 가입이 안 되더라고요. 다음에 할 수 있다면 컴퓨터로 한번 깔아가지고 하기가 된다면 제가 이거를 다시 처음 시작해서 이거를 또 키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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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 10지역까지 간다면 제가 요걸 컴퓨터로 옮겨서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근데 이거를 지금 컴퓨터에 옮겨서 하는 거는 저도 잘 못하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는 좀 불가능할 것 같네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뭐라고 해야 되더라. 아무튼 그거를 한 10지역까지 별이 10지역 10마리가 있으면 갈 수 있는 곳까지 있잖아.
네.
벌들을 모으면요, 제가 거의 거기로 다시 옮겨가지고 한번 할 수도 있어요.
벌이 많으면 많을수록 먼 지역까지 갈 수 있나요?
네. 근데 산정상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25지역이거든요.
네.
이 칸에 지금 25개예요. 요 칸이 25개. 벌꿀 시뮬레이터 완전 꿀잼이네요.
재밌습니까?
네. 이제 배고파. 뭘 해야 되지? 장미 뭐 구루터니 들판에서 뭐 꽃가루 뭐 이런 거 나와 있고 막 가방이 갇혔으니 버리러 가보시나.
이제 꿀 저장하러 가야 되겠네요.
아, 허니원.
길을 제대로 찾아갈 수 있나요?
아니 저기요, 제작자가 지금 제 집 위에 있는데요. 지금 여기가 제 집이잖아요?
응?
제 집 위에 제작자가.
한번 가서 만나봅시다.
아니, 만나보려면 대포를 타야 되는데 이 25지역에 있는 그 대포를 타야 얘를 만날 수 있어요. 25지역까지 가려면 얼마나 험난할까. 근데 얘 말고도 거기 있잖아, 30지역에도 한 명 있어요.
네.
근데 이 게임, 이 벌 시뮬레이터가 어떤 다른 게임에서, 미니게임에서 뭐 있잖아.
네.
거기서 이제 유명한 게임만 이제 숨바꼭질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한 게임이 있는데 거기서 벌꿀 시뮬레이터가 나왔다. 뚜따 뚜따 싹이 튀어났는데, 바로 옆에 있네? 싹이 튀어났는데, 24분이네요.
무슨
네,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또,
또 이거, 이번에도 또 이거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네, 안녕.
안녕! 또 찍는다!